안녕하십니까. Chorok-TV의 최종수입니다. 이곳은 창원 동읍 주남저수지입니다. 동트기 전 주남저수지에서 잠을 자고 있는 재두루미를 카메라에 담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재두루미의 외모에 홀려버린 사진작가분들께 주남저수지 재두루미 사진 작업에 대한 정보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Chorok-TV의 생태 이야기는 주남저수지 재두루미 사진 잘 찍는 법입니다. 지난해 찾아온 겨울철새 재두루미 천여 마리가 긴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매년 시월 중순이면 번식지인 시베리아에서 월동을 위해 이곳으로 날아옵니다. 재두루미는 천연기념물 제이백삼 호로 지정 보호하고 있으며 지구상에 오천오백에서 육천오백 마리가 생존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하는 국제보호종입니다. 재두루미는 지난밤 저수지 갈대섬 가장자리에서 함께 잠을 자고 아침 식사를 위해 배양 들녘으로 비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외모와 아름다운 목소리 덕분에 재두루미는 사진작가들에게 최고의 슈퍼모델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재두루미를 촬영하기 위해 전국에서 수많은 사진작가들이 이곳으로 찾아오고 있습니다. 멀리서 재두루미를 보기 위해 쇠박사
교수님 언제 오셨어요?
어, 조금 전에
윤무부 교수님도 찾아왔네요.
예, 예.
이 주남저수지 재두루미가 많이 왔다고.
예, 예, 예. 멀리 오셨네.
하지만 다른 지역에서 찾아온 사진작가들은 낯선 촬영 환경 때문에 어디서 어떻게 찍어야 할지 막막할 수 있어 주남저수지에서 재두루미 사진 잘 찍는 법을 공유하려 합니다.
재두루미는 해가 뜨기 전 잠에서 깨면 아침 식사를 위해 백양 들녘으로 날아가 먹이를 먹고 해가 지면 저수지로 날아와 잠을 잡니다. 첫 번째 촬영 팁은 여명과 일출입니다. 부지런한 재두루미 가족은 해가 뜨기 전 여명이 밝아오면 저수지를 떠나 비행을 시작합니다. 저수지를 떠난 재두루미에 포커스를 맞춘 후 비행하는 모습을 시선에서 놓치지 말고 계속 따라가다가 여명의 지점에 다다르면 셔터를 눌러 여명 속의 재두루미를 카메라에 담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재두루미와 붉은 태양이 함께 있을 때 셔터 찬스를 놓치지 말고 과감하게 셔터를 눌러 재두루미를 카메라에 담아보세요. 이렇게 하면 재두루미와 함께하는 아름다운 여명과 일출 사진을 카메라에 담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촬영 팁은 일몰과 노을입니다. 온종일 백양 들녘에서 배를 채운 재두루미는 해가 지면 잠자리인 저수지로 날아듭니다. 이때 아름다운 일몰과 함께 재두루미를 카메라에 담을 수 있습니다. 해가 지고 잠시 후 노을이 붉게 물들면 저수지로 계속 날아드는 재두루미의 환상적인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팁은 촬영 장소를 한 곳으로 고집하지 말고 저수지와 백양 들녘을 오가며 나만의 사진을 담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 곳에 오랫동안 머물다 보면 재두루미의 다양한 포즈를 만나기 어렵습니다.
네 번째 팁은 재두루미 먹이 주는 시간에 맞춰 촬영하면 녀석들이 단체로 비행하는 장관을 담을 수 있습니다. 천여 마리의 재두루미가 한꺼번에 비행하는 모습을 찍을 수 있는 곳은 주남저수지가 유일합니다. 다섯 번째 팁은 이륙과 착륙하는 모습을 담는 것입니다. 재두루미 수백 마리가 한꺼번에 날아오는 모습은 주남저수지에서 찍을 수 있는 최고의 명장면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륙하는 모습보다 착륙하는 모습을 더 좋아합니다. 파란 하늘을 백그라운드로 마치 대형 비행기가 랜딩 기어를 내리고 땅바닥에 사뿐히 내려앉듯이 재두루미도 긴 다리를 쭉 뻗어 착륙하는 모습은 색다른 감동을 선물합니다. 여섯 번째 팁은 배경을 잘 활용해서 찍는 것입니다. 사람이든 새든 백그라운드가 좋아야 하죠. 이곳 주남저수지 근처에는 주택, 아파트, 공장, 축사 등 재두루미와 어울리지 않는 배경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배경을 잘 피해 촬영해야 좋은 사진을 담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팁은 순광과 역광을 잘 활용하는 것입니다. 재두루미를 순광으로 촬영할 때 본래의 아름다운 모습을 담을 수 있습니다.
또 역광 사진은 재두루미를 더 멋지게 표현할 수 있고 부드럽고 우아한 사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원샷, 투샷, 그룹샷, 단체샷으로 구분하여 촬영하는 방법이 이번 영상의 마지막 팁입니다. 원샷은 재두루미가 혼자 있는 모습을 찍는 것입니다. 투샷은 재두루미 암수가 함께 있는 모습을 찍는 것이며, 그룹샷은 재두루미가 무리를 지어 활동하거나 비행하는 모습을 촬영하는 것입니다. 단체샷은 재두루미가 떼를 지어 활동하거나 비행하는 모습을 담은 사진입니다. 그동안 주남 저수지에서 재두루미 사진 작업을 하면서 경험했던 여러가지 촬영 정보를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 오랫동안 재두루미를 카메라에 담아온 생태사진가로서 재두루미 사진 촬영에 도전하시는 작가분들께 촬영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이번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오늘 Chorok-TV의 생태 이야기는 주남저수지 재두루미 사진 잘 찍는 법이었습니다.